두 번째로 만나볼 영화는 다이노 X 탐험대다. 이천팔 년 경기도 화성시에서 발견된 공룡 화석. 한반도에서 찾은 가장 완벽한 형태의 화석인데,
신경 배돌기라는 거. 이게 꼬리뼈에서 이렇게 길게 나타나는 공룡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 굉장히 독특한 특징이거든요.
이융남 공룡 박사는 머리뼈가 없어 정체를 알 수 없는 이 화석을 공룡 X라 이름을 붙이고 이 공룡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 몽골 고비 사막으로 원정대를 꾸려 떠난다. 그리고 그곳에서 발견한 뜻밖의 화석.
이건 갑옷 공룡 같은데?
그것은 초식 공룡 타르키아사우루스의 것. 그런데
타르키아 옆에서 또 뭔가를 발견한 모양인데?
타르보사우루스 이빨이 나오네.
맞아, 난 그날 녀석을 만났어.
상상해보자면 타르키아사우루스와 타르보사우루스가 결투를 벌인 것. 갑옷처럼 딱딱한 등을 지닌 타르키아를 공격하다가 타르보는 그만 이빨이 부러지고 화가 난 타르보가 타르키아의 목을 물어 숨통을 끄는 것이다. 그때 다시 분주해진 탐사원정대.
타르보사우루스의 다리뼈야.
작별 인사를 전하려는 순간 녀석이 꼬리곤봉을 사정없이 휘두르더니 그만 내 다리뼈가 부러지고 말았지. 나는 너무 아파서 그놈을 먹지도 못하고 쓰러졌어.
그렇게 화석을 통한 상상을 마친 후 다시 박사는 공룡 X의 정체를 찾아 나서는데, 그 결과
공룡 X는 프로토케라톱스보다 조금 더 일찍 지구상에 나타난 새로운 뿔공룡으로 확인되었어. 코리아케라톱스 화성엔시스라는 학명이 붙여졌어.
이 새로운 공룡을 통해 상상해본 일억 년 전 한반도의 모습은 공룡들의 놀이터 그 자체다. 의문의 공룡 다이노 X의 정체를 밝히는 여정을 그린 이 영화.
드라마틱한 두 녀석의 결투는 그대로 화석이 되어 훗날 모습을 드러냈는데, 실제로 트리케라톱스의 골반이 부셔져 있었고 그 안에 티라노사우루스의 이빨이 박혀 있었지.
화석을 통해 일억 년 전에 있었을 법한 이야기를 유추해 스크린에 펼쳐놓으며 신선한 재미를 주는데, 여기에 대한민국 제일 호 공룡 박사인 이융남 박사의 고증으로 신뢰도를 높였다.
악조건에서도 이렇게 힘들게 화석을 찾는 이유는 지구상에 알려지지 않은 새로운 공룡을 찾아서 내가 이 공룡을 연구해서 이름을 붙이고, 그리고 그것이 전 세계에 통용되고, 그럼으로써 어, 어떤 보람을 느끼는 거거든요.
게다가 국내 씨지 기술로 완성한 다양한 공룡들은 이 영화의 주인공다운 면모를 과시한다. 또한
한 번 먹이를 물면 웬만해선 절대로 놓치는 법이 없어.
타르보사우루스의 목소리를 연기한 정준하,
공룡 박사님들! 퇴근 시간이 다 됐는데 다들 어디 계세요?
탐험대 가이드의 목소리를 맡은 하하. 무한한 도전을 마다하는 두 사람이 익숙한 목소리로 영화를 더욱 친숙하게 만드는데, 처음 보는 털북숭이 공룡의 모습과 불공룡의 진화 과정 등 공룡 마니아라면 더욱 신나고 재미날 영화임에 틀림없다.
우리가 바람과 비를 맞아 없어지기 전에 발견해줘서 고마워.
모진 풍파를 견뎌 모습을 드러낸 일억 년 산 공룡들. 탐험은 이제부터 시작이다.